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을 연결하는 사물 인터넷의 시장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삶이 더욱 편리해지고 안전해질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이렇게 다수의 사물들을 인터넷으로 연결하기 위한 핵심 기술 중 하나가 바로 셀룰러 기반 NB-IoT 기술입니다. 본 연구원은 200kHz 채널 대역폭에서 저용량, 광역 커버리지, 낮은 단가, 저전력의 3GPP Release NB-IoT 표준을 적용하는 셀룰러 기반 사물 인터넷 이동통신 단말 모뎀 및 프로토콜 스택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NB-IoT 기술은 LTE망을 이용해 기지국당 5만 개 이상의 device가 수용 가능하고 10년 이상의 배터리 수명과 저렴한 가격, 20dB 이상의 향상된 coverage를 제공해 신호세기가 LTE 대비 100배 낮은 환경에서도 연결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으로 NB-IoT 단말은 각종 계량기와 결합해 기존 사람이 일일이 측정하던 것을 일정한 날짜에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전달 가능합니다. 또한 수돗물이나 가스가 지속적으로 사용될 경우 집안의 적정 온도와 습도 등을 사용자에게 전달해주는 스마트 홈으로도 발전 가능한데요. 뿐만 아니라 스마트 빌딩, 스마트 농업, 그리고 위치 추적 등 다양한 분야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본 연구원은 센서 유형의 다양함을 고려해 다양한 센서들을 연결할 수 있는 용 NB-IoT 단말을 개발했습니다. NB-IoT 단말은 다양한 센서들을 연결하기 위한 멀티 인터페이스가 가능하고 세계 최초로 NB-IoT의 모든 기능을 구현함으로써 다양하고 새로운 서비스 시나리오에 활용 가능합니다. 현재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NB-IoT 시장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발굴하고 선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NB-IoT 단말 개발은 중소기업들이 다양하고 새로운 서비스를 신속하게 발굴하고 개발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